일단 첫 판이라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임했는데 좀 아쉽게 져서 약간 기세가 꺾인 것 같아요. 아니, 워낙 상대가 강자여서 긴장하고 뒀는데 생각보다 안 풀렸던 것 같아요, 바둑이. 육십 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팀에 많이 도움이 되려고 했었는데 각종 세계대회 때문에 좀 출전을 많이 못해서 그 부분에서 좀 점수가 많이 깎였을 것 같아서 네, 챔피언 결정전에서 더 점수를 채워야 될 것 같아요. 가장 좀 껄끄럽다고 생각하는 정관장 팀을 이기고 올라왔기 때문에 챔피언 결정전에서도 잘 풀 거라고 믿고요. 저희 선수들이 뭐 강유택 선수도 선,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고 다른 선수들도 컨디션을 끌어올려서 한다면 뭐 충분히 이기고도 남을 것 같아요. 피하고 싶은 선수는 딱히 없고요. 두고 싶은 상대를 꼽으라면은 최철한 선수를 꼽고, 최철한 선수가 두고 싶고요. 좀 연습 대국이라든지 시합에서 좀 많이 패배했었는데 좀 이번에 배우면서 설욕도 하고 싶습니다. 티브로드 화이팅!
챔피언 결정전 이 차전 펼쳐지고 있습니다. 티브로드의 박정환 선수 대 포스코켐텍의 나현 선수의 대결 이어집니다.
네.
아, 우변의 변화 결정됐네요.
네. 네, 지금 뭐 나현 선수의 신세는 뭐 저 본거지를 잃고 떠돌아다니는 그 유비, 삼국지 유비와 똑같은 신세입니다.
아, 네. 아니, 우변에 좀 야심차게 침입을 했는데 간명하게 처리가 돼버렸어요.
네. 네. 그래갖고 이제 여기 가서 이제 털을 잡으려고 하는데
마지막 하나,
네.
박정환 선수가 약간의 식량을 주고 내쫓아 버렸어요.
둘, 셋, 넷,
아, 그냥
그리고 지켜서 또 쫓아내고 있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네, 여기 둬야 되는데 지금 여기 둬서 선수 뺏기면은 답이 없다고 보는 거예요.
두 시간이 없어요.
네, 이제 또 이쪽을 또 뭔가 괴롭히러 갑니다.
우변에 박정환 선수가 저렇게 순순히 내주니까요. 정말 더 기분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또 엄습해 오는 거죠.
<laughs> 나현 선수자 불안감이 정말 밀려올 것 같습니다.
아, 이건 뭔가. 네. 자, 자, 근데 이제 나현 선수가 뭐 이런 상황을 또 한두 번 겪은 게 아니죠.
음.